이렇게 이렇게 되면
손 펴, 손. 바람개비 했어? 그렇지.
진짜?
어, 어. 할머니 다 먹는다. 어, 털! 털지 마!
진짜? 예서가 다섯 살인데 언제 다 크지?
일단 몰라. 다 말려.
예서 어릴 때 사진 봤는데 얼마 전에 그때 머리 진짜 없대요.
지영아, 불편하나? 좀, 어, 좀 치워줄까, 탁자?
언니 스무 살.
이렇게.
음.
아, 아니, 혼자 줄까, 지영아?
어, 언니는 이거 두 배.
그 뒤에 기, 기대는 거. 괜찮아.
근데 이렇게 해도 핸드폰 가져?
응?
이렇게.
예서가 엄마 말 잘 들으면 가질 수 있지 않을까?
엄마가 나는 이렇게 되면 핸드폰 가진다고
그럼 내가 하는, 내가 하는 일 말고.
진짜?
했는데 이렇게 되면 진짜 이거 진짜
어, 요거만 다 했네, 이제. 김장. 다 했네, 이제.
언니 어딨게?
조금 힘내라, 다들.
발또 한 포기 더.
어이, 어이구, 잘.
자기가 엄청 왕건이다.
와 왕건이.
너가
이야.
전보다 속도가 빠르대요.
해서라면
이렇게 이렇게 되면
손 펴, 손. 바람개비 했어? 그렇지.
진짜?
어, 어. 할머니 다 먹는다. 어, 털! 털지 마!
진짜? 예서가 다섯 살인데 언제 다 크지?
일단 몰라. 다 말려.
예서 어릴 때 사진 봤는데 얼마 전에 그때 머리 진짜 없대요.
지영아, 불편하나? 좀, 어, 좀 치워줄까, 탁자?
언니 스무 살.
이렇게.
음.
아, 아니, 혼자 줄까, 지영아?
어, 언니는 이거 두 배.
그 뒤에 기, 기대는 거. 괜찮아.
근데 이렇게 해도 핸드폰 가져?
응?
이렇게.
예서가 엄마 말 잘 들으면 가질 수 있지 않을까?
엄마가 나는 이렇게 되면 핸드폰 가진다고
그럼 내가 하는, 내가 하는 일 말고.
진짜?
했는데 이렇게 되면 진짜 이거 진짜
어, 요거만 다 했네, 이제. 김장. 다 했네, 이제.
언니 어딨게?
조금 힘내라, 다들.
발또 한 포기 더.
어이, 어이구, 잘.
자기가 엄청 왕건이다.
와 왕건이.
너가
이야.
전보다 속도가 빠르대요.
해서라면
이렇게 이렇게 되면
손 펴, 손. 바람개비 했어? 그렇지.
진짜?
어, 어. 할머니 다 먹는다. 어, 털! 털지 마!
진짜? 예서가 다섯 살인데 언제 다 크지?
일단 몰라. 다 말려.
예서 어릴 때 사진 봤는데 얼마 전에 그때 머리 진짜 없대요.
지영아, 불편하나? 좀, 어, 좀 치워줄까, 탁자?
언니 스무 살.
이렇게.
음.
아, 아니, 혼자 줄까, 지영아?
어, 언니는 이거 두 배.
그 뒤에 기, 기대는 거. 괜찮아.
근데 이렇게 해도 핸드폰 가져?
응?
이렇게.
예서가 엄마 말 잘 들으면 가질 수 있지 않을까?
엄마가 엄마가 나는 이렇게 되면 핸드폰 사준다고
그럼 내 하는 내가 하는 일 많다.
진짜?
했는데 이렇게 되면 진짜 이거 진짜
어, 이거만 다 했네 인자. 김장 다 했네 인자.
언니가 해줄게.
조금 힘내라 다들.
발도 한 포기 더.
오, 어이구 잘.
자, 이거 엄청 왕건이다.
와 왕건이. 이야.
너가 해보라며.
전부 다 속도가 빠르다, 야.